예, 안녕하세요. 종가지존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퍼스텍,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, 그 다음에 오토엔 이렇게 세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. 어, 선입견을 갖고 오늘 장을 봤던 것 같아요. 퍼스텍이 생각보다 약하다라는 생각에 계속해서 빠져있다 보니까 음, 다른 놈들은 못 치고 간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어제 또 시간에서 휘림로봇이 흐름이 안 좋았거든요. 어, 그래서 안 좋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어, 좋은 애들 다 그냥 패스하고 퍼스텍을 시가 베팅을 했는데 음, 당해버렸네요. 예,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랑 오토엔으로 꾸역꾸역 예, 만회는 했는데 조금 음, 아쉽네요. 시장 관점이 틀렸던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예, 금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의 결과는 예, 삼십만 원 예, 수익, 수익으로 전환을 했습니다. 음, 다행히 전환했고 추가 매매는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예, 오늘 장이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금요일이다 보니까 어, 기준선만 이탈 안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코스피는 약간 위태위태해 보이네요. 예, 오늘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 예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예, 일주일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음, 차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